신약에 다니엘의 모티브가 많이 있습니다. 구름 타고 오는 인자.
음, 인정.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물론 예, 그 사람의 아들을 그 예수님이 스스로를 칭할 때 말씀하시는 그 사람의 아들을 다니엘의 사람의 아들 같은 이와 신약학에서는 일대일로 연결하진 않아요.
음, 음,
예, 신약학에서는 예, 전권을 주장하는 인자, 고난당한 인자, 그리고 미래에 오게 될 인자를 또 연, 그 나누어서 연구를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서의 그 구름 타고 오는 인자의 장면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십사 절이라는 그 구절을 빼놓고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신약학 주임 교수인 마티아스 콘라드 교수님도 그 신약개론을 수업을 할 때 맨 처음에 이 네 제국을 먼저 설명한 다음에 하더라고요.
음,
이 네 번째 제국이 로마 제국으로 해석된 이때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이런 맥락을 보면은 다니엘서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그 신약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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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밀히 말하면. 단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 아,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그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왕, 왕국을 이제 주장하는 이 사상이 어떻게 보면은 물론 시편이나 역대기 같은 데에도 그 흔적들이 발견되지만 다니엘서에서 가장 발전된 모습으로 나타났다고 이제 봐야 될 테고, 신약을 읽을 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 있잖아요.
음,
그 칠 년 대환란의 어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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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가복음 십삼 장이나 성전 파괴를 예언하신 부분들이 자꾸 이제 종말을 예언한 거다. 그래서 예, 휴거하고 칠 년 대환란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오해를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다니엘을 좀 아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휴거하고 막, 예, 예, 예. 음, 음. 다니엘을 가지고 이제 영적 전쟁 얘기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던 것 같거든요.
아, 영적 전쟁이요. 예,
근데 아, 이걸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나? 그리고 그러니까 근거로 삼는 게 조금 다니엘이라는 게 약간 좀 그렇기도 했고, 그리고 이분들이 생각하는 영적 전쟁은 너무 영적인 이야기에만 집중하는 게 아닌가.
예, 예,
왜냐면 저도 이제 사탄을 연구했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영적 전쟁은 완전히 좀 다른 분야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혹시 목사님이 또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다니엘과 영적 전쟁, 그거에 대해서 목사님 생각하시는 바를 좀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예, 다니엘보다 저는, 예, 그, 보통 신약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좀 제가 그 영적 전쟁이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아, 네네네. 예.
왜냐하면 좀 오늘날 많은 목사님들이나 교회에서 그 영적이라는 말을 뭔가, 예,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데, 예, 뭔가 굉장히 우리를 정당화시켜주는 좀 초월적인 어떤 그런 의미로 좀 그냥 만능키?
음. 아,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경향이 있어서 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데 사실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음. 성경이 과연 그 영적인 것과 사회적인 것을 그, 그렇게 굳이 분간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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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이나 그 사람들한테는 정말 민족의 해방과 정말 목숨을 잃느냐 마느냐 그런 곤경을 통과하는 그런 죽고 사는 문제에 사는 사람들인데 그것을 좀, 예, 영적 전쟁의 맥락에서 너무 쉽게 가져오는 게 어쩔 수 없는 약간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저는, 저는 거기에 좀 궁금함이 좀 있는 게, 왜냐면 이제 이, 이해는 되지만 그렇게 동의하고 싶진 않은데, 그게 뭐냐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다니엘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이나 계시록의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그런 어떤 예언을 통한 말씀이든지 환상이든지 이런 건 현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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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그들이 앞에 있는 현실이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그런 예언과 환상들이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에선 일어났을 것이고, 아니면 뭐 좀 이후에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저희는 그들과 역사적 맥락이 완전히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현실의 문제에서는 그 말씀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현실의 부분을 빼고 그 외의 부분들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생긴 것 같은데, 그럼 그들이 경험했던 현실의 문제를 지금 우리와 연결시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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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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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사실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이, 예, 서구의 교, 현대 교회들도 그렇고 다니엘이나 요한계시록 같은 그런 위기 상황을 겪어본 세대는 아니죠. 예, 그래서 예, 솔직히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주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다루지를 못했어요. 사실 그런 거를 얘기한다는 것도 너무, 예, 주제 넘는 좀 그런 느낌 같고, 어, 저는 좀 이런 비유를 좀 하고 싶어요.
음,
우리에게 그 섭리를 통해서 육십육 권의 신약, 구약, 정경이 주어졌다는 거는 정말 다양한 그 각각의 책들의 각자의 음색이 있잖아요. 예. 이 전체를 단지 하나의 이어지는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각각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들의 고유의 광채와 어떤 가르침이 있는 것 같아요. 율법이 말한 기능이 있고, 예, 그리고 또한 이야기가 말한 것, 시편이 담당한 기능, 그리고 신약의 복음서와 서신서가 각자 담당한 기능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삶에 맞닿아 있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예, 아, 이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 예, 욥기의 스위치를 켜고 이 경우엔 그 잠언의 이제 볼륨을 좀 낮춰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고, 예, 어떤 경우에는 말 그대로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의 볼륨을 높이고 로마서 십삼 장의 볼륨을 낮춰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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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진리라는 것은 언제나 인격적이고 상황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체를 바라보는 어떤 안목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이 말하듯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지혜롭게 하는 능력이 있다. 우리가 그것을 체험하고 우리의 어떤 인간됨을 함양하고 지혜를 길러야 되는 것이 아닌가. 구약이 일단 그 매력이 그거 같아요. 신약을 공부하고서 그 신약을 알려면 정말 구약을 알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구약을 알수록 성경을 보는 기반, 그리고 현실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에 대한 그 굉장히 현실적인 시각이 열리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예를 들어 교회에 다니고 그냥 신약 성경만 중심으로 좋아할 때는 아, 그 사회적인 어떤 공의와 정의, 뭐 다른 사람을 향한 긍휼, 그러니까 그 뭐 이웃을 사랑한다.
음.
이 되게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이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그런데 구약의 율법이나 이런 부분들의 그것의 실제적인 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예, 뭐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은 그 어떤 사람들은 그런 가르침을 그 얘기하는 목사님들을 본 적이 있어요.
음.
솔직히 말해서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냐. 예.
아, 음, 음, 그렇죠.
그런데 구약에서는 그 예들을 제시를 해주죠.
음.
만약에 네 원수의 나귀가 엎어져 있으면은 짐을 들어주고, 예, 도와주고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굉장히 실제적이고 마음에 와닿는 그 예시들을 제공을 해주고, 예, 그래서 그리고 구약이 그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내용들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시각이 좁다는 느낌도 예, 좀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예, 물론 그만큼 신약에서 예수님의 그 중심성이 굉장히 크고 이제 최종적이라는 얘기가 되겠지만, 예, 구약을 알 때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 이게 단지 슬로건이 되지 않고, 예, 구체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그 어떤 지혜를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 제가 삼십 대 때 초반에 어, 굉장히 성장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삼십 대 통. 어쨌든 그때쯤에 만약에 욥기 전도서 같은 책을 몰랐다면은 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방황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책들의 가르침 때문에 세상을 바라본 시각도 굉장히 넓어지는 어떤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고, 그래서 예, 오늘날 구약에 대한 어떤 가치가 새롭게 발견될 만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의 구약 공부라는 이 프로가 굉장히 소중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다음에 제가 좀 또 초대하는 걸로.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예.
왜냐하면 이제 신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전반적으로 많으니까 저희가 이제 구약을 좋아한다 하면 왜 구약을 좋아하냐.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건 다 오해겠지만 보통 이제 구약을 하면 굉장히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
예. 예.
이제 그것도 이제 우리가 이웃에게 베푸는 것보다 사람들이 심판하고 아, 이런 무서운 하나님으로 그려지는 경우가 많고 예수님은 이제 사랑의 하나님으로 많이 나타나는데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길래 저는 이제 목사님과 비슷한 대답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음.
구약은 삶 그 자체다.
그쵸. 예.
예, 뭐 우리가 넘어짐, 시편 같은 걸 보면 내 원수에 대한 내 솔직한 감정의 고백들, 뭐 너무 이런 게 많으니까 우리의 삶 그 자체를 대변해주는 성경이 나는 구약이라고 보니까 그런 상황과 순간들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또 우리 그렇게 연약한 인간들을 하나님은 얼마나 또 사랑하시는가 이걸 잘 보여주는 게 난 구약이라고 생각한다.
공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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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감입니다.
예, 그래서 저도 목사님 말씀에 너무너무 사실 공감하고요. 오늘 목사님께서도 오늘 출연해 주셔서 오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 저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라이브로 뵙고 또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멤버십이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오늘의 구약 공부를 구독하신다면 구약을 더 깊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